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가 저번 주에 너무나도 많이 왔죠. 이번 주도 비가 많이 온다라는 예보가 있던데요. 여러분 비 피해 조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놀라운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나무, 꽃, 식물, 동물 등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누가 창조하셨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구에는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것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하나님께서 이 지구는 왜 만드셨을까? 하나님께서는 이, 이 우주를 왜 만드시고 이 지구에 우리는 또 왜 만드셨을까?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지구가 생겨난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전제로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은 이 지구를 통해서, 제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은 이 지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아름다움을 표현하려고 하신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보게 됩니다. 소위 예술가라고 한다면, 그리고 작가라고 한다면 자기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걸작을 만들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창조자 하나님께서 무언가 만들어내시는 그런 창조자 하나님이시라면 이 지구는 바로 하나님께서 구현해낼 수 있는 가장 최고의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이 지구 안에 있는 곳곳을 볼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하심, 하나님의 놀라운 아름다우심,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성을 우리는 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이 지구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놀라운 걸작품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핸드폰으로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잠깐 영상을 멈추시고 거울을 보시기 바랍니다. 또는 거울이 없으시다면, 어, 영상을 잠깐 끄시고 핸드폰을 켜신 후에 셀카 모드로 여러분 자신의 얼굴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얼굴이 자세히 보이시나요? 그 얼굴, 여러분들의 몸 다 누가 만드셨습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변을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사람이 보이십니까? 여러분, 그 사람 또한 누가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들 주변에 여러 주변 환경들, 꽃과 나무들, 동물들이 보입니까? 누가 만드셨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사물들, 도구들, 여러분 어떻게 만들어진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재료의 원재료들을 다, 도구의 원재료들을 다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창조될 수 있었던, 만들어질 수 있었던 도구와 물건과 사물이었다라는 것이죠. 즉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만들어 놓으신 창조 공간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아름다운 창조 공간에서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동식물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것, 여러분, 그러므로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아름다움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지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만드셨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특별하게 지은 것이 있으니 여러분 무엇입니까? 바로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사람은 누구의 형상대로 지어졌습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습니다. 즉 이 지구상에서 하나님과 가장 비슷한 피조물이 있다라고 하면 그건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다른 동물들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창조자 하나님인 것처럼 사람은 계속해서 무언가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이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만들어내고 또 큰 건물들과 또 여러 큰 다리들, 여러 건축물들을 만들고, 만들어내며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여러 도구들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여러 건축물들, 도구들은 다른 동물들이 만들어서 인간에게 공급해 준 것이 아니라 인간이 만들고 인간이 사용하는 그런 도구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인간만이 이렇게 멋진 도구들을 만들어서 사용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있습니까? 인간은 문화들을 만들어내죠. 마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의 듯 움직이는 것처럼 인간은 연대를 만들고 그 안에서 문화와 문명을 만들어냅니다. 이렇듯 인간은 다른 동물들과 다릅니다. 물론 다른 동물들도 도구를 만들어내는 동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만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또 언어를 쓰는 동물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만큼 언어를 구사하지 못합니다. 또는 인간의 아이큐만큼 높은 지능을 갖고 있는 동물들 또한 존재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들 또한 인간만큼 문명을 이루며 살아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인간만이 특별하게 하나님과 가장 비슷하게 창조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인간이 이렇게 특별하게 창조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 만드신 이 아름다운 지구 안에서 인간만이 이렇게 특별하게 지어졌고 특별하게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 땅을 다스려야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인간을 이 세상을 다스리는 존재로 창조해 내셨습니다. 실제로 우리 사람은, 인간은 이 땅을 다스리는 위치에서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잊어버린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는 잊어버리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것일까요? 왜 하나님은 인간을 특별한 존재로 만드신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인간을 통하여서 이 세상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통치 방식으로, 하나님을 닮은 그 사람이 하나님의 방식대로 이 세상을 다스리기 원하셨기 때문에 인간을 누구의 형상대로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인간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 이 땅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방법대로 통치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땅 가운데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 그리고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또한 우리가 창조된 목적이겠지만, 우리가 절대로 잊어버려서 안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을 통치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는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과 같이 우리 또한 이 세상을 보호하고 또 이 세상을 지켜주고 이 세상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인간이 태어난 목적 중에 가장 중요한 목적 하나는 이 땅을 아름답게 하나님의 통치대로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담이 태어나자마자 했던 일은 무엇입니까? 창세기 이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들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여러분, 아담이 했던 일이 무엇이라고요? 이름을 지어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관리자로서 그가 했던 가장 첫 번째 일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름을 붙여준다는 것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름은 주로 누가 붙여줍니까? 부모가 자녀에게 붙여줍니다. 이 부모가 자녀에게 이름을 붙여줄 때 그것은 그 이름의 뜻에 맞게 잘 살아가라는 의미로 자녀에게 이름을 붙여줍니다. 여기서 이름을 붙여준다는 것은 그런 의미도 있지만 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부모가 자녀에게 이름을 붙여줌으로써 그 부모는 자녀가 그 이름의 뜻에 맞게 살 수 있도록, 그 자녀가 좋은 어른이 될 수 있도록 지켜주고 보호하는 의무가 있다는 것을 밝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름을 지어준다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그 자녀의 보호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그 자녀를 지켜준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아담이 각 동물과 식물들에게 이름을 붙여줬다는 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 동물과 식물들을 어떻게 하는 사람이에요? 보호하고 지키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아담의 역할이었고 우리의 역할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안타까운 사실은 인간이 그 사실을 잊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범죄한 이후에 마치 그들은 그 하나님의 형상을 잊어버린 것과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특별히 창세기 사 장에 보면 아담의 자녀인 가인과 아벨이 나옵니다. 여기서 가인은 어떤 일을 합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다라는 그 이유만으로 아벨을 불러서 돌로 아벨을 쳐 죽입니다. 여러분, 이 돌 무엇입니까? 여러분, 단순한 돌일 수도 있지만 이 돌 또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의 피조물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아벨 또한 무엇입니까? 아벨은 더 특별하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특별하게 창조하신 바로 사람입니다. 그런데 가인은 어떤 일을 저질렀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그 돌로 하나님이 만드신 아벨을 쳐 죽였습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것을 파괴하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 이후에 인간의 역사는 어떻습니까? 서로 더 얻고 더 많은 것을 빼앗기 위해서 하나님의 만드신 것, 하나님이 만드신 것들을 파괴하고 또 파괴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여러 가지 무기를 만들고 하나님이 창조한 인간을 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연을 망가뜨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만드신 이 지구가 인간의 손으로 철저하게 파괴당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인간의 슬픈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부여해 주시고 이 땅을 아름답게 통치하라라고 만들어 주셨지만 인간은 그 명령을 무시해버리고 자연을 점점 파괴시켰습니다. 결국 그 자연의 파괴는 결국 누구에게로 다가오게 됩니까? 인간에게로 다가오게 됩니다. 자, 자연이 파괴된 만큼 인간의 삶 또한 파괴되는 것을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또 지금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개발이라는 그 명목하에 많은 자연을 훼손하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지금 과학자들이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지구온난화 문제입니다. 이 지구온난화는 산업혁명 이후에 우리 사람들이 많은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여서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문제는 이 지구의 온도가 산업혁명 기준으로 매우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지구의 그 평균 온도보다 이 도 이상 올라가게 되면 매우 큰 일이 일어난다라고 이야기하죠. 어, 고작 이 도라고 생각하겠지만 여러분, 이 도만 올라가도 북극과 남극의 빙하가 급속도로 녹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해수면이 올라가게 되고 섬들이 잠기게 됩니다. 또한 이렇게 해수면이 올라가게 되면 급격한 기후 변화로 인해서 해초들이 살 수 없게 되고 물고기들이 살 수 없게 되고 물고기들이 살 수 없게 됨으로써 사-, 육지에 살고 있는 동식물들 또한 피해를 받게 됩니다. 또 해수면 상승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물이 줄어들게 되고 물 부족 국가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생태계 교란이 일어나게 되므로 여러 동식물들이 멸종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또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이런 바이러스들이 생태 변화를 일으킵니다. 기후 변화로 인해서 이들 또한 변이를 일으키고 지금 우리와 잘 공존하며 살아가고 있는 이 바이러스들이 병균으로 변할 수도 있다라는 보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먼 나라 이야기인 것 같습니까? 미래의 일, 일인 것 같습니까? 과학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천오십 년이 되면 지구의 온도가 이 도 더 상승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일들이 이제는 삼십 년도 채 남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피부에 와닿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의 상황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재작년 여름 혹시 기억하십니까? 재작년 여름에 우리 서울시 온도 몇 도까지 올라갔습니까? 사십일 도, 사십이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제가 군에 이천십, 이천십일 년도에 들어갔었는데 이천십일 년도에 삼십육 도만 되었어도 어, 군대에서 훈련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덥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온도가 몇 도까지 올라갔어요? 사십 도 이상 올라갔습니다. 엄청난 폭염인 것이죠.
그런데 올해 기상청에서 어떻게 예상하고 있습니까? 이 장마, 이번 주 혹은 다음 주까지 이어지는 장마가 끝나게 되면 무엇이 찾아온다고요? 폭염이 찾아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온도가 우리가 세-, 우리가 생활했던, 우리가 그동안 생활해왔던 그 온도보다 여름이 되면 훨씬 더 많이 올라가는 것을 우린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천이십 년 지금 바그다드, 바그다드에서는 온도가 오십일 도까지 올라갔다라는 기-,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어떤 일이 나-, 일어나고 있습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여러분, 우리가 구십 년대에 장마를 지내왔고 그 이천이십 년에 장마를 또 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달라진 점 느껴지시지 않습니까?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대의 장마는 천구백구십 년대의 장마와는 굉장히 다릅니다. 우리가 구십 년대의 장마는 그냥 일정 기간 동안 쭉 비가 내렸다면 지금의 여러분 장마는 어떻습니까? 한 방에 비가 쏟아져 내리고 갑자기 개-, 날씨가 맑아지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날씨는 여러분 어디서 볼 수 있었습니까? 동남아에서나 볼 수 있었던 기후현상입니다. 스콜이라고 이야기하죠. 이런 스콜 현상이 우리나라에서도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극동아시아인데 동남아시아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기후변화가 심상치 않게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즉, 자연의 파괴가 우리에게도 그 피해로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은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자연을 훼손했습니다. 그 결과 자연과 함께 인간 또한 그 피해를 고스란히 얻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인간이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게 되었고 그 결과 하나님이 지키라고 했던 그 자연을 훼손하였으며 그 훼손된 피해는 결국 인간이 그대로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이 땅을 아름답게 경영해 나가라는, 이 땅을 아름답게 지켜나가야 한다는, 이 땅을 하나님의 통치대로 다스려야 한다라는 그 사명을 우리는 지켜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 세상의 과학 문명이 빠르게 발전함으로 충분히 지구 온난화 문제를 과학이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많은 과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의 이 발전 속도로 지구 온난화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몇 년이 걸리느냐? 사백 년이나 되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지구의 온도가 상승하는 속도는 여러분 매우 빠릅니다. 이천오십 년이 되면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지구의 온도가 이 도 정도 더 상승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백 년이 지나면 몇 도가 상승하냐면 지금의 속도로 올라간다면 칠 점 팔 도가 성-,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칠 점 팔 도가 올라가면요, 지구에서 살아갈 수 없는 환경이 만들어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학이 이 지구 온난을 해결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지구를 지킬 수 있는 방법, 이 환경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무엇입니까? 우리 각 개인이 스스로 이 지구를 지키는 일에 동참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기업이 환경을 지키지 않는데, 나라의 그 산업이 자연을 지키지 않는데 우리 각 개인이 자연을 지킨다고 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 것인가라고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조사해 보니까요, 우리나라 한 명이 개인 일 인이 쓰는 플라스틱 양이 일 년에 구십팔 점 이 킬로그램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약 백 킬로그램가 됩니다. 사람 한 명이 쓰는 플라스틱의 양이 백 킬로그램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나라 인구 오천만이라고 생각해보고 이것을 곱하면 일 년간, 일 년간 우리나라에서 사용되는 플라스틱의 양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십니까? 오십억 킬로그램입니다. 이걸 톤으로 바꾸면 오천 톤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어마어마한 양을 가-, 어마어마한 양을 우리나라에서 쓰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플라스틱의 양만 조금만 더 줄여도, 이것을 절반만 주-, 줄여도 엄청난 양이 줄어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 하나님께서 만들어진 이 자연 또한 우리가 사랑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 개인이 무엇을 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 각 개인이 할 수 있는 것들을 끝까지 해보는 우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나선다면, 우리가 이 땅을 고치기 위해서 힘을 쓴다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한 주 동안, 아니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 동안 플라스틱 양을 좀 줄여보는 것은 어떨까요? 또 분리수거할 때에 그냥 박스를 그대로 버리는 것이 아니라 박스에 있는 테이프를 뜯고 버리는 것은 어떨까요? 또 플라스틱 병에 있는 그 라벨지를 떼고 버리는 일은 또 어떨까요? 그리고 일회용품을 좀 줄이고 비닐봉지를 사용하지 않는 우리들이 되면 여러분 어떨까요?
불필요한 전원은 좀 끄고 에너지를 아끼는 우리의 삶이 되면 여러분 어떤 변화가 찾아오게 될까요? 어쩌면 되게 귀찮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환경을 보호한다는 일이 우리의 생활 가운데 편리함보다는 더 귀찮음을 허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금만 귀찮아진다면, 우리가 조금만 더 신경을 쓴다면 우리는 충분히 이 지구를 지켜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지구를 지켜나가, 나아가는 것, 환경을 보호하는 것, 즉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명을 이뤄내는 일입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태어난 그 창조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 살아가실 때 이 지구를 생각하며 살아가신 여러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자연을 생각하며 살아가신 여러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아니 여러분, 이번 한 주뿐만이 아니라 우리 평생을 살아가면서 이 자연을 생각하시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우리를 안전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과 같이 우리 또한 이 자연을, 이 지구를 보호하고 사랑하고 아름답게 보존해 나아가는 것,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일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 자연을 지키며 살아가시는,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귀찮은 일일지라도 실천해 나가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만드시고 모든 동식물들을 만드시고 우리 또한 만들어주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에게 이 땅을 다스리라고 하나님의 형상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 형상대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것과 같이, 그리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것과 같이 우리 또한 이 지구에 살아가면서 이 땅을 보호하고 이 땅을 책임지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 삶을 지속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귀찮은 일일 수도 있고 번거로운 일일 수도 있지만 이 지구를 지키는 일에 앞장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나의 편의를 위해서 지구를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지구를 살리고 보호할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 우리 신광의 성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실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 또한 이번 한 주 이 지구를 잘 지키고 보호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